여기가 중심부가 본데 부처님도 나오고. 근데 가만히 있어봐. 어디로 가는 거냐? 이쪽으로 나왔는데? 내가 잘못 왔나? 아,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아씨. 이 친구도 한국인인데. 아, 좋은 데로 얻었는데 저기 앞에 산 보이시지 않습니까? 아, 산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은 어우, 멋있네. 그리고 하루에 얼마짜리냐? DC 받아가지고 하루에 2만원짜리 view 좋은 데로 해가지고, 그 다음에 아고다나 부킹닷컴 같은 데 보면은 선결제가 아닌 경우 있잖아요. 우선은 방을 보고 계산을 하십시오. 룸 컨디션을.
You can take your small one, no problem.
I have a reservation.
Sorry?
I have a reservation. My name is Song.
Okay, what's your name? So may I have your yes, may I have your passport, sir?
1 week.
Thank you.
First, I want to see room condition.
Sure.
예, 싼 거는 좋은 게 아니야. 뭐야, 불이 안 켜져. 이걸로 켜는 건가? 뭐야 이거? 아, 이걸 끼는 거구나. 끼면 불이 켜지는 거야. 아, 씨. 아, 그럼 그렇지. 똑같은 룸인 것 같은데 우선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에어컨디셔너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. 와, 우선은 가방을 내려놓고, 아우 힘들어 씨. 아, 이제는 화장실은 어떻게 생겼냐. 아, 똑같이 생겼고, 뭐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이건 뭐야? 왜 잠가놓은 거야? 아니, 왜 잠가놓은 거야? 잠근 게 아니구나. 뭐야? 아휴, 그럼 그렇지. 그럼 그렇지. 하... 뭐야, 이게 수영장이야? 어우, 물 더러워, 씨. 안 한다, 안 해, 씨. <laughs> 아, 저 mountain. 저 산이 저렇게 있네. 아니, 물을 저런 걸 더러운 걸 갖다가 씨, 홍보를 하고 앉아있냐. 아, 나 참나. 아, 이거 보십시오. 제가 이것 때문에 반해가지고 여기 왔는데, 아, 멋있다. 멋있어. 야, 참. 여기가 보니까 방비엥이 1970년도 강원도 읍내 같네요. 강원도 읍내. 야, 뭐 다 한글 써 있고, 이 라오스는 뭐 중국이 많이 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한국도 많이 인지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센터인 것 같은데 참 정겹다 정겨워 씨. <laughs> 펍도 있고. 야, 난 이런 데가 좋아. 아, 먹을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습니다. 참, 이게 뭐 프라이드 라이스라고 빡치를 또 보수를 빼달라 그랬지. 네, 맥주 한 잔 먹고. 아줌마 계산을 한다고요. 계산을. 어딨냐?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돈 안 받을 거야? 아, 이 아줌마 참나 재밌다. 확실히 재밌는 나라야. 멋있는 나라. 여기가 꽃보다 청춘 방영. 근데 꽃보다 청춘이 뭐냐? 뭐 삼겹살. 이거 한국 식당은 아닌 것 같은데? 뭐 방송 한번 나왔다고 그거로 해서 좀 하는 거. 아, 이거 뭐 태국에서 먹었던 거 아니야. 여기도 꼬기가 있네. <laughs> 재밌는 나라야, 하여튼. 너무 재밌어. 뭐 라오스, 뭐 비엔티엔이고 뭐 방비엥이고 뭐 한국이 다 접수했구만. 신다까올리는 뭔 뜻이야? 아, 문 열어, 지금 문 열었나 본데? 아까 여기로 왔어야 되는 건데. 야, 괜찮다. 하여튼 재밌는 나라. 아, 샴푸를 사야 되는데, 아우, 씨. 웬만하면 촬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. 여기는 정말 국적불명의 그 음식입니다. 이게 이제 고추장 불고기인데 모르겠어요. 이런 맛은 맛이 없다, 맛이 있다 그걸 떠나서 뭔 맛인지를 모르겠어. 이 김치서부터 요거 하나만 좀 그래도 먹을만한데 쌀은 괜찮네. 국적 불명의. 두 번은 안 오겠지. 이 라오스 담배 이름은 모르겠어요. JN 그린. 이게 이제 한국 돈으로는, 라오스 돈으로는 8,000 킵. 한 500원 하네. 나중에 그 태국, 그 다음에 베트남, 그 다음에 라오스 한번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여기는 은퇴 이민의 최적입니다. 최적. 야, 참 정겹다, 정겨워. 지금 이 마사지 샵인데 10만 킵은 10,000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15만 킵 정도 되는 거는 한 2, 3천 원? 야, 가격 진짜 저렴하다. 저렴해. 정겹잖아요? 한국의 70년도 뭐, 아니 뭐 지금쯤, 아, 저 산 봐라, 산. 야, 높은 산은 아닌데 산이 이뻐. 되게 높아 보이고. 이게 지금 뭐 한국으로 치면 읍내 같은 데인데 참 정겹네요. 정겨워. 롯데리아도 있네. 오, 저기 롯데리아도 있네. 오, 내가 이거를 하러 왔는데, 내가 여기 보니까 가격이 다른 데보다 좀 저렴하네. 이거 다 해고 가야지. 아, 너무 더워. 버기카를 갖다가 지금 렌트를 할까 아니면 요걸 렌트를 할까. 이게 이제 18만 킵이거든요. 한국 돈으로 치면 그냥 넉넉하게 12,000원. 하루 24시간 12,000원. 버기카가 얼마였더라? 70만 킵이었나? 70만 킵 5시간에. 아, 그러면은 이게 난 것 같기도 하고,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요거 18만 킵에 이게 블루라군도 다 갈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블루라군도 다 갈 수 있고, 저걸로 18만 킵이니까 12,000원 밖에 안 하니까 24시간 저거 빌려가지고 가도 된다라는 것이 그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아, 진짜 그냥 버기카를 빌려? 저걸 빌려. 여긴 뭐야? 여기가 나이트 바자구나. 여긴 또 이런 것도 팔고.
여긴 방비엥입니다. 참고로. 내가 이제 그 불교를 믿기로 했는데, 불교를 믿기로 했기 때문에 뭐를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간단히 해보니까 불교에 관련된 건 없잖아. 야, 크다 나이트. 여기는 그 방비엥, 그 나이트 바자. 야, 옷들도 이렇게 뭐 동남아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여기 뭘 파는 거야? 오늘 방비엥 첫날인데, 아, 여기 내 스타일이네. 여기 방비엥은. 여기는 나이 50, 60 되신 분들, 은퇴하신 분들, 조용히 있고 싶은 분들 여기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적극 추천. 비엔티엔은 아니고 태국 파타야도 아니고 베트남도 아니고, 근데 여기도 한국 사람이 무진장 많아요. 뭐 난 여기 살 사람은 아니지만은 살 수도 있지. 조용하고 복잡하지 않고 좋지 않습니까? 여기 이제 끝인 것 같은데 여기서. 근데 집을 어떻게 찾아가냐? 아이씨. 아, 이건 뭐야? 망고 플러스 초콜릿. 이거 밥을 먹고 왔잖아. 아, 그리고 이 서양 사람들도 좀 있긴 있어요. 아, 이런 건물도 참. 와, 여기는 내 스타일이네, 내 스타일. 아주 내 스타일이야. 매우 좋아. 조용하고. 여기 보면은 비엔티엔에서 뭐 BNT 센터? 여기 보면은 이제 하노이 가는 게 보이잖아요. 하노이. 98만 킵. 얼마야? 98만 킵이면 10만 원이 안 되는 거구나. 한 8, 9만 원 하는 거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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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. 응. 그 다음에 빈 다낭까진 가네? 후에도 가고. 아이씨, 나 하노이로 가버릴까 승질 나는데. 제가 일주일 동안 여기 방비엥이 있는데, 와, 진짜 저기는 미리 가봐야 되겠다. 와우, 맥주 한잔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. 우리 언니는 또 노래를 부르고 있네. 야, 맥주 한 캔을 샀고, 라오 beer. 그 다음에 저기, 와, 여기 완전 절경이구나, 절경. 야, 라오스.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베트남이 좋다, 라오스가 좋다, 태국이 좋다. 그 사람들은 그냥 손이 안으로 굽혀서 얘기하는 거고, 실질적으로 자기에 맞는 데가 있어요. 와우. 저 언니들은 누구야? 와, 여기 강이 보이고, 아, 카약하는 사람도 있고, 아주 좋아. 아, 좋아. 아, 이런 데를 원했어. 야, 저기 맞은편은 뭐야? 도대체? 아, 이 카약도 타봐야 되잖아. 그럼 왔으니까. 야, 아, 뱀 없겠지? 야, 아, 근데 물 관리 좀 잘 하지, 좀. 이렇게 야, 저 앞에 산 보세요. 야, 이 절경. 야, 조지아의 그 바르지아의 그 기분이 조금 나네. 산은 그렇게 조지아처럼 높지 않은 것 같은데, 아, 저 맞은편 뭐야? 아, 저기 다리가 있었구나. 그러면 한번 건너가 봐야 되는데, 야, 죽인다. 지금 시간이 한 7시인데 이걸 타는구나. 이렇게 강 위에 멋있는 호텔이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강을 볼 수 있는 이런 곳이 나오네요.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이 아름다운 데에 이 아름다운 강 좀 더럽네. 관리를 못하네. 저 절경 보십시오. 야, 씨. 난 여기가 좋다. 난 여기가 좋아. 제가 태국에도 살아봤고 베트남에도 있어봤고 라오스에서도 지금 뭐 3주 차지만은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연령별대로 좀 호불호가 가리는 것 같아요. 은퇴하신 분들은 라오스가 최고입니다. 근데 골프 관광 뭐는 아니에요. 여기는. 왜냐? 더워. 너무 더워.
이 라오스 비엔티엔보다는 이 Vang Vieng 쪽에 60대신 이제 형님분들이나 아니면 은퇴하신 형님들 여기 오시면은 아마 향수에 젖을 겁니다. 저는 너무 좋아요, 여기가. 뭐 비엔티엔에서 2시간밖에 떨어지지 않았지만은 너무 좋네. 조용하고 복잡하지 않고. Vang Vieng 첫째 날입니다. 여기 일주일 예약을 해놨고요. 마음에 들면은 일주일 더 있으려고요. 그리고 너무 좋네요. 조용하고 한산하고, 그리고 비엔티엔보다는 날씨가 이렇게 덥지가 않습니다. 덥긴 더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내일서부터는 한번 방비엥을 이곳저곳 한번 돌아다녀 볼 생각이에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